안녕하세요, 운입니다. 오늘 일 티어 airdrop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역대급 airdrop이고 METAUFO 천 달러 상당의 금액을 코인으로 줍니다. 입금 시간은 되게 빨라요. 오늘 소개하는 메타유에포는 이미 상장이 완료됐고 코인, 코인 입금이 확인된 일 tier급 airdrop 이벤트입니다. 아무리 좋은 코인이라도 유료 참여보다는 무료 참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METAUFO airdrop은 오천 개 줍니다. 이거, 이게 천 달러의 상당의 금액을 주는데 백만 원 정도 줍니다. 근데 이게 lockup이 걸려 있어서 바로 팔지는 못해요. 종료기간은 일 차는 삼월 삼십일까지, 이 차도 예정인데 이 차도 나중에 돼서는 할 수 있겠죠. 뭐 오늘, 아, 이번에 일 차 때 못 하신 분들은 이 차 때 하시면 되고, 보상 지급 즉시 칠십이 시간 안에 들어옵니다. 근데 되게 빨리 들어오더라고요. 뭐 칠십이 시간 아닌데 되게 빨리 들어와요. 자, 사용자 정의 토큰, 네트워크는 Smart Chain이고 contract 주소는 이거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이벤트 링크는 여기고요. airdrop 신청 방법, 이까지는 항상 하던 거죠. 뭐 텔레그램에서 하, 항상 하던 건데 이번에는 코드 확인 아홉 자리를 복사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디앱 주소에 추천인 링크 이거를 복사해서 붙여 넣으시면은 이게 제 추천 코드인데 입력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airdrop을 들어가시면은 start 눌려요. 그러면 이런 영어가 뜨는데 join airdrop 눌러서 여기랑 그룹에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 채널이랑. 그리고 next 눌러주시면은 트위터에 follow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pinned 들어가서 하트랑 댓글 친구 언급하고 둘 다 하시면 됩니다. 리트윗도. 그 다음에 리트윗 하시면은 리트윗 링크를 입력하셔서 다음 창에는 이제 get code를 눌러라고 할 거예요.
Get code를 누르면은 이렇게 코드가 나옵니다. 이 코드를 복사하셔야 돼요. 그래야 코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복사한 디앱 주소, 아까 여기가 지금 Trust Wallet인데 여기 밑에 보시면 디앱이 있죠. Trust 앱을 열고 아래 디앱 메뉴 클릭하셔서 두 번째 복사한 디앱 주소 불, 붙여넣기. 그러니까 아까 제가 위에서 말한 이거를 복사해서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저기다 검색창에다가 붙여넣기 하시고, 그 다음 세 번째 네트워크를 Smart Chain으로 변경하고, 네 번째 Join Airdrop, airdrop 참여하기 클릭, 그 다음에 코드 입력. 이 코드는 아까 위에서 텔레그램에서 이 코드입니다. 아홉 자리 숫자의 코드를 여기다 입력하시고 클릭하시면은, 그 다음에 claim 이걸 눌러주시면은 이제 나중에 Trust Wallet에 코인이 들어올 겁니다. 그래서 확인하면은 오천 METAUFO가 천십삼 달러네요. 지금은 뭐 나중에는 가, 가격이 이렇게 떨어질 수가 있겠지만 그래도 알돈이니까 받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쳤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